해수어항 일상. 이번 해수어항 세팅은 매우 안정적이어서 별탈 없이 오래동안 유지가 가능해 보임. 해수생물들이 몸을 숨길 구조물과 소라게들이 성장하면서 갈아탈 개인주택도 미리미리 마련해둠. 소라게들은 모래를 계속 파면서 뭔가 찾고 있음. 이 친구는 계속 붙어서 살아있긴 한데 특이한 움직임은 없지만 고둥은 열심히 여기저기 돌아다님. 아직 해초 조각이 조금 남아있음. 갯바위개는 콩돌 밑에서 산소욕 중. 가끔은 이렇게 이동을 하면서 어슬렁어슬렁 돌아다니거나 모래 속으로 파고 들어가기도 함. 소라게랑 고동 모두 잘 어울려서 살고 있음. 입으로 탐색하면서 이동 중인 고동과 긴다리 뽐내고 있는 갯바위개. 은신처에서 멍때리고 있는 멍둥이와 아직까지 살아남은 대형 갯지렁이. 갯지렁이가 모래 속으로 파고들고 있는데 갯지렁이 조각이 둥둥 떠다님. 이 친구는 누군가의 공격을 받아 껍데기만 남았는데 그게 필터에 끼어버렸음. 처음엔 시체인 줄 알았으나 자세히 보니 탈피한 개껍데기인데 주인은 공격을 피해 모래 속에 은신 중인 이 친구임. 여유있게 무언가를 즐기고 있는 소라게. 무슨 이유에서인지 모르겠지만 모래 속이 검어지고 있음. 심심할 때 쳐다보고 있으면 매우 흡족한 해수어항. 다음에 낚시 가면 새 가족원 영입 좀 해야겠음. The end.